랭크 테두리가 들어가거든요. 처음으로. 그래서 엠블럼, 테두리, 배경 이런 것도 이제 이렇게 막 바꿀 수 있게 어, 그 매칭 화면에서 매칭 이제 보이는 이런 부분들을 좀 꾸밀 수 있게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아 그리고 어, 보안 콘솔 작동 시에 남은 재료를 확인하고 싶다.
어? 바꿀 수 있네? 진짜? 자, 오자마자 좀 큰 거 봤는데?
이렇게 후반부에 어떤 뭐 이제 깃털 하나 찾아야 되는데 그 병원에서 병원에 깃털이 있을까 이런 것들을 게임 플레이적으로도 그
이제 확인할 수
그치?
하이퍼루프 사용 후 일시 무적이 그 로드맵에 공개된 다음에 많은 진짜 피드백을 받았었는데요. 어, 무적 시간을 좀 조금 더 짧게 가져갈 거고요. 무적 시간이 끝나는 그 분, 이 많은 서비스들이잖아요.
인 것 같아요.
그쪽에서 만들어지면은 이런 오히려 이, 이런 학습 요소들을 게임 중간중간에 애드온으로 보여주고 이런 것들을 만드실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.
어,
그래서 기왕이면은 좀 언어도 서로 통하고 조합도 좀 맞춘 상태로 매칭 돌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보이스 챗은 진짜 고민이 많은데요. 예, 그 저희 게임이
따따따따따라따라따.
어,
기본 야생동물들이랑은 다른 일종의 에픽 몸으로 전략적으로 고려해볼 만한 오브젝트입니다. 알파가 이제 이 일차에 등장하고 미스릴을 떨어뜨리고요. 오메가는 그 삼 일차가 될 때 등장하고 포스코어를 줍니다.
일 일차, 일 일차 밤에 등장한다고?
어, 위클라임보다는 약하지만 단단한 편이고 이제 넉백이라든지 에어컨 에어본을 주는 고유 스킬이 있어서 좀 멧돼지나 곰을 상대할 때처럼 약간의 컨트롤이 필요한 편입니다.
알파가? 언, 어, 알파가 미세레, 오메가가 혈액팩.
그 아크블레이드라는 스킬이 요 스킬에 맞으면 요게 요 이제 막 둘 다 알파 오메가 아까 아크블레이드를 후에 이제 이런 시간 동선을 보면은 어 일 일차 밤에 요 호텔 생명의 나무를 시작으로 그 세 개의 생명의 나무, 호텔, 숲, 묘지로 이어진 세 개의 생명나무가 그 주인이 정해져 버린다던가 아니 뭐 어쨌든 열다섯 명, 열여덟 명이 살아있는 이 시점에 오브젝트는 하나뿐이라 이제 자원이 좀 너무 적었던 부분이 있었고요.
어, 네, 시즌 투는 아예 힘들다던가
네, 파란색은 팩이 이제 랜덤으로 떨어진 위치들을 일단은 예, 랜덤 위치이긴 한데 이 중에 하나씩 하나씩 떨어진다라는 걸 표현한 겁니다.
요거는 운석인데?
예. 어, 그리고 거고요. 어, 이, 이 몇 개 더 그 지금 빌드 기준으로 또 몇 개 더 생기고 아마 그때는 또 더 빌드가 많이 바, 루트가 많이 바뀌어서 예.
오, 아니, 그래. 난 이런 걸 바랬어, 진짜. 나는 이런 걸 바랬어.
그리고 묘지 생명의 나무도 있어서 이제 게임 시작할 때 상대 캐릭터들을 보면서 좀 더 전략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기존에는 이제 호텔 생나를 일 일차에 먹었다면 이 일차에 그 숲 생나에 대한 권리까지 좀 가져가는 경우가 있었는데 어 이제 이 일차 낮에는 요 노란색 포인트
음. 저러면 시즌캐만 좋은 거 아닌가? 뭐 특별히 그렇진 않죠. 시즌캐만 쓰는 건 아니잖아.
그
오메가는 전투 변수라 가지고 기존보다는 좀 더 재밌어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요.
그리고 이게 삼 일차 밤이라는 게 되게 가치가 큰 게 이 타이밍에 먹으면 막금구까지 위클라인 버프가 지속이 돼.
어, 크게 보면은 이 오브젝트를 취한다는 이 전략이랑 싸움을 피하고 성장한다는 전략 중에 어쨌든 오브젝트를 얻는 쪽이 좀 더 유리해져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위클라인 버프 지속시간이 바뀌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위클라인 버프가 지속이 돼.
씨씨티비를 켜두고 많은데 가속 경계가 있으면 좀 걸어서 이동하는 메리트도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이속, 이속 증가가 되니까.
어, 네, 그 가속 경계는 누군가가 지나가면은 칠 초 동안 사라지고 다시 칠 초 후에 복장하고 재구성되고요.
아, 이중가속은 잘 모르겠어요. 아마 같은 버프니까, 같은 버프가 들어가는 거라 버프가 갱신되는 수준이겠죠?
어, 사실 뭐 구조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이런 맵 오브젝트가 많아, 네, 이런 맵 오브젝트를 이렇게 좀 더 다양한 오브젝트를 넣는 게 목표입니다. 뭐 예를 들어 그 이 냉장고 박스가 있으면 냉장고에서는 음식을 얻을 수 있고 경찰서에서는 뭔가 무기를 얻을 수 있고 이런 파밍 관련 오브젝트라던가 터트릴 수 있는 드럼통 뭐 이런 오브젝트들이 있으면 이 루미아 섬이라는 지역의 이 로어라고 하죠.
어, <laughs>
뭔가 이렇게 좀 로어도 살리고 어, 맵을 돌아다니는 재미도 더 주고 컨트롤 재미도 늘어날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야는 내부적으로 되게 조작감 좋고 플레이한 재미가 좋을 것 같아서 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. 어, 지금까지 커뮤니티가 고, 커뮤니티에 원화가 공개된 거는 그,
어, 야니,
어, 사십 번째 캐릭터는 클로에입니다.
오,
어, 니나라는 인형을 컨트롤하는 인형 원형사인데요.
양 글러브예요?
어, 본체랑 인형을 따로 조작해야 되는 최초의 이런 소환사형 실험체여서 어, 클로에 인형 그 니나인데요. 이게 뭔가 이 인형 본체보다 좀 더 세 보이는 느낌적인 느낌이 있긴 한 것 같습니다.
느낌적인 느낌.
네, 그리고 어, 사제 요한입니다. 이렇게 사제답게 이 성스러운 빛과 향로의 이 연기를 전투에 활용하는데 이렇게 이 빛보다 아니, 빛, 빛처럼 빠른, 이렇게 빠른 빛이라는 그 빠른 속성이랑 연기라는 느린 vital force라는 지금 그 미지의 힘을 이 아글라 이, 이 실험체들을 모으게 된 연구 집단인 아글라이아가 그 연구하려는 목적 중에 하나인 이 vital force라는 미지의 힘을 사용하는데요.
오, 빛이 당신을 심판할 것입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설정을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 아르카나라는 그 초자연적인 힘을 추가하겠다라는 이야기인 거잖아.
어, 그 무기나 큐 오브젝트가 그런 vital force의 매개체가 됩니다. 예를 들어 이 스미츠의 가방이라던가 준비하고
설정상.
어,
있습니다. 어, 시월 말 정도에 도입될 예정이고요.
특성? 특성이라는 게 뭐야?
어, 일단은 그 세 가지 계열에서 핵심 다섯 개, 보조 다섯 개 이렇게 총 열 개, 열 개, 열 개에서 삼십 개 정도의 규모입니다.
아,
그 중에서 핵심 하나, 보조 두 개, 그리고 이게 고급
이걸 만든다고?
다른 속성
주택가에서 보안 콘솔 아래 위치인데 지금 요 벽은 여기서 보입니다.
그래, 여기 안 보여야 당연한 거잖아.
여기 얘가 그 더미가 보이죠. 어, 근데 그 이게 앞으로는 제대로 이렇게 가려질 거고요.
어,
이게 최종 문구라서 어, 시야 플레이, 여기에 숨는 플레이가 좀 의미가 생길 수 있습니다.
좋네. 요건 해줬어야 되는 패치긴 했네. 원래부터.
그리고 이제 골목길, 생나 같이 큰 나무도 이제 시야를 막습니다.
생나 묘지
지금은 아야가 여기 시야가 생명의 나무 뒤를 볼 수 있는데 어, 앞으로는 이제 이렇게 막히게 되고요.
네. 그리고 이제 피아노 정도의 이런 큰 아이템 박스들도 뒷부분이 안 보이게 시야를 가리게 바뀌고요. 네.
여기도 맞아 맞아.
곰언덕 지역은 이제 좀 이 이슈가 있었던데 예, 지금은 언덕 아래에서 언덕 위가 보입니다.
언덕 아래에서 곰이 보이거든요? 어.
화면엔 잘렸는데 아야 연못 지역에서 지금 아야가 이 나무 넘어서 여기가 보이는데 이런 부분도 가려지게 됩니다.
이건 뭐야 씨발? 이게 보였어? 이게 보였던가?
이게 예시로 보여드린 지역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이 시야를 가리는 오브젝트가 많아집니다.
요거까지 몰랐어. 저게 저만큼이 보여?
그 대체로 이 르메아 섬 내에서 적에게 접근해야 하는 입장에선 좀 더 유리한데 해지긴 하는데, 근데 반대로 이런 시야가 가려지는 부분들 때문에 도주할 때 도주 루트를 잘 짜면 시야를 이용해서 좀 도주할 수 있는 부분들도 되게 어, 커질 것 같습니다.
<clears throat>
막 캐릭터가 겹쳐서 부비부비하는 느낌이 막 나기도 하고, 네. 네, 이게 소위 그 쇼 공 피하기 컨트롤이죠.
아. <laughs> 어, 그러면 실시, 그, 캐릭터들끼리 이렇게 비벼지는 게 잘 안 된다는 건가?
네, 어, 소리 어, 죄송합니다. 네. 그
일단 네, 여기서 쉬는 시간 십오 분 갖고 와서 이제 후반부 여러분들 질의응답과 큐.